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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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조금 뭔가 분산되는 듯한, 이래서 제가 뼈대를 이렇게 넣고 여기도 이렇게 뭔가 좀 부족한,
예, 금 좀 찍으라고 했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금점이 조금 약했고요. 금점이 조금 약했고 은점이 뼈대 안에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약했어요.
예, 예,
은점이 바깥으로 좀 과감하게 나왔더라면 흐드러질 텐데 그 흐드러짐이 적어요.
예, 예,
그래서 은점을 가져오시면 좋겠어요.
아, 예,
예, 흐드러지는 은점이 없어요. 금점도 조금 소심하게 있었고요. 그래서 소심한 거에 예, 선생님이 크게 정신이 날개짓을 크게 뻗어보지 못한 게 있어요.
음, 예,
정신이. 그래서 어, 그게 이런데 금점이 좀 커야지 됐던 건데 크게 헤엄쳐 보지 못한 영역이면 어떻게 날죠?
예,
선생님 말해봐요.
음,
큰 영역에 날아보지 못했어요. 큰 공간을 날, 날아보지를 못했어요. 작은 공간 안에서는 날아봤어요.
예, 음,
그럼 크게 뼈대가 생겼는데 어떻게 날아야 될까요?
크게 나눠서,
크, 크게 날아야 되는 그 과감성이 없었어요.
예, 예,
여기에서. 잘게만 날개짓을 한 거죠.
음,
뼈대가 큰데도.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음,
뼈대는 자꾸 커지는데 나는 공간이 좁아져요.
음,
그러면은 얘가 어떨까요?
힘을 잃- 잃어버리겠네요.
그쵸. 힘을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더 높이, 더 넓게 이렇게 날아야 되는, 예,
영역이 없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크게 날아보지를 못했던 거예요.
예,
어, 그래서 그 공간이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큰데도 불구하고 좁게 느꼈던 거예요.
음,
어.
음,
그래서 옛날에 사람들이 사-, 서울로 보내는 거가 뭘까요?
예, 음, 크게 놀라고,
유학 보내는 거는 그거죠?
음, 더,
어. 많은 것을 보고 느끼라고.
네, 음,
그 지금 얘가 이만큼 더 나갔어야 됐고 또 못 나갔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은, 이것도 너무 작, 작은 가지로 안에 머물렀잖아요. 여기 안에 점이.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날개짓을 못 해본 거예요.
음, 음,
뼈대는 큰데 못 나가면, 못 날면 안에 머물죠.
음,
갇히죠.
예, 예, 예,
그래서 갇히게 되는 정신이 된다.
음,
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까하고 지금하고.
음, 좀 활발해졌다고 해야 하나?
예.
음,
그죠?
예, 느낌도 더 오고,
예. 또, 또, 정말 빛이 화려하고 이 붉은 거를 온전히 다 쓸 수 있는 뼈대 같잖아요.
예, 음, 예,
이렇게 되면서 뼈대가 너무 일직선이잖아요. 그 이 일직선을 이제는 약간 음, 좀 더 펼칠 수 있게 날개짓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좀 그, 그 이렇게 풍성하게, 예, 풍성하게, 예, 이렇게 해주면서 여기에서도 어, 영역이 예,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제 좀 나는 것 같단 말이에요.
예, 예, 음, 활동을, 예, 예, 음, 음, 예, 예, 예,
빠져나가는 것 같은데 머리 주변에 은이 이렇게 있는 거는 이런 걸 좀 더 풍성하게 풀어줬으면 하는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예, 아, 예,
예, 아직도 남아있어서 그래서 얘가 크게 날아보지 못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돼요. 분석이. 예, 예.
예.
그렇게 되고 어, 빨간 점 같은 경우에는 어, 예. 여기 머리 주변에 머리 주변에 여기가 아직 완성이 조금 이제 덜 돼서 음, 조금 덜 돼서 요 부분도 이제는 어, 빨갛게 예, 흔적을 지워주는 게 이제 나는 거다.
작은 게 있어요. 예, 예, 음, 예,
이제 날아가는구나 라는 거를 꼼꼼하게 보, 느낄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돼요.
예,
완전하게 이제 됐습니다.
예, 예, 음.
어, 어때요?
아, 그래도 이제 영역을 넓혀야겠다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옆에 넉넉, 열, 넉, 어,